이제 이거 어머니 밥 뒤적뒤적 하셔야 되는데.
음. 저거 저거. 이렇게 이거를. 그러니까 이런 거 안 까먹고 열심히 잘하네.
그거 어머니 드세요. 어머니 안 드세요.
응?
다시.
응. 근데 이거 먹어봐. 얼마나 맛있나.
응? 아, 안 먹히죠, 좋아. 저는 생다시마 먹을 거예요.
맛있지? 그러니까 밥이 쌀게 형. 진짜 맛있어. 밥물도 잘도 맞췄네. 밥물.
밥물요?
응.
요즘 잘 맞추죠? 아니, 조금 적거나 조금 뭐 많아도.
응. 아주 밥을 아주 진짜 잘해요, 아주. 그러니까 눈쏠미가 있어, 너는. 뭐든지. 아주 밥이 엄청 잘 되네.